야, 입니다. 랜덤으로 나오는 스킬로 좀비들을 막는 랜능탱. 이번엔 오랜만에 초무구 신패참을 가봤는데요. 요즘엔 좀 보기 어려운 귀한 합동기죠. 초무구 신패참. 자, 그럼 랜덤 능력 탱크 출발! 바로 가보자. 랜능탱 초반에 스킬이 좀 중요하죠. 위로 올라가고 뭐냐, 양 워트 한쪽 다리, 여긴 뭐야, bulk up 체력이고 요정용 사역 제로투 기총소사, 그 다음에 경험치 protection ring 있어? 푸텍링 일단 하나 해놓을게요. 돈탱그 유년 어 디사이스 보물찾기 하나 보고, 요거는 시간 지나면은 능력 얻는 거라 나쁘지 않고요. 초반에 체력 위주로 찍어주면서 가지고 요정용 사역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돈을 벌죠. 요것도 해주고 bulk up 주정뱅이 돈탱크 닭 워트 한쪽 다리. 요러면은 이거는 저걸로 가보자. 음 bulk up 하나 간 다음에 디사인 보물찾기 하나 더 갈게요.
반가워요.
초반에 좀 째는 느낌으로 할게요. 어, 기라님 십칠 개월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서 이거 초반에는 좀 딜 스킬이 없거든요. bulk up 체력 올라가는 거 요정용 하나 정도만 딜이고 다른 것도 다 별로 없어서, 이게 디사인스 보물찾기 나오고 나서 바로 이거 돈 버는 거거든요. 요거만 해주고 바로 넘어갑시다. 그리고 워트 한쪽 다리 이동 속도죠. 이것도 합동기가 있어서 보는 건데 아마 초반에 합동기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합동기 없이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원래는 합동기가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오면 안 나온 대로 가는 게 맞죠? 어? 오, 좋아. 이거 능력치 올라가가지고 아드레스 선삼 좋고요. 일단은 이런 protection ring이나 bulk up 둘 중 하나 버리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음... 푸텍링을 한번 바꿔줄까? 푸텍링 합동기 좋은데 일단 여기 보자. 디사인 소문자기 요거 볼게요. 체력 한번 더 올리고 초반에. 그리고 요번에 어 삼백 골드 벌었어? 오케이, 요거 돌려보기. 기총소사, 물류 아르바이트, bulk up이랑 물류 아르바이트 이거 효율 두 배 되는 거거든요. 합동기죠. 요거 하나 챙겨주고 그러면 다른 스킬 올리면 되겠다. 사디스트, tiny barrack, 요정용 사용 에너지 펜던트, 저축통장 인명경시, 아포칼립스 고압분사. 스킬이 좀 애매한데 한 번만 이게 돌려보자. bulk up 하나 더? 어? bulk up을 하나 더? <laughs> 체력이 엄청 오르죠. 이런 미쳤죠? <laughs> 미쳤는데? 사디스트 하나 가볼까? 사디스트가 이게 맞지? 고, 주포 공격 적중할 때마다 이만큼 경험치 영웅 최대 체력. 아, 주포 공격할 때마다 체력 올리는 메타로 한번 가볼게요. 괜찮을 것 같은, 재밌네요. 저축 통장 개설하면은 돈 벌거든요. 여기 계속 돈을 저축한 다음에 나중에 한 번에 벌 수 있어요. 요거 하나 해주고, 그러면은 얘가 물류 아르바이트로 딜하는 거 있는 거지. 영 점 오 초 간격 이십오, 이십오 피해. 그렇게 크진 않네. 음, 일단 확인. 다음 거 올려가지고 좀 세게 가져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거 뭔지 한번 보자. 육백 원짜리. 올릴 때 이제 돈이 한 방에 팍 두 배로 받는 거라서 음, 어, 딱히 필요, 필요 없네. 그러면은 사디스트 올려봐야겠다. 스톤볼트 검은모다리 충격 변환장갑 이거 한번 돌리고, 뼈다귀 장식 하나 아무거나 하고, 그 다음에 천원짜리 봐야겠어요. 왜 돈이 없어졌지 나? 물류하러. 아, 돈이 지금 여기에 쌓이고 있구나. 뼈다귀 장 지금 여기에다 저축 통장에서 어, 씨, 돈이 왜 없나 했네. 아니 돈이 너무 쌓여가지고 지금 돈이 계속 뺏기고 있어. 돈을 못 벌고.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그냥 버려버려야겠네. 천이백 원 뭐냐 지금? 어, 여기 오른쪽에 지금 웨이브 추가 웨이브다. 이거 좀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근데 내 웨이브 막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못 도와주겠는데? 일단 한번 돌려봐. 요거 한번 해주고, 역천의 폭포 힘책 머니파 힘책 하나 간다고 치고, 다음 거 보고 폐강마 충격 변환장갑 평균의 우수자 초전하. 이거 초반에 라인 막을 게 안 나왔는데? 일단은 바위 던지기라도 하나 가고, 감속장 고스트라이더 감속장 하나 일단은 가고요. 이거 감속장 저 느리게 해야 되잖아요. 요거 해준 다음에 이거 돌려서 하나만 찾으면 돼요. 마조이스트 이거 맞을 때마다 해주는 거고, 감속장 하나. 어? 감속장 더블? 근데 이 감속장만 많아서 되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감속장이랑 합동기 같은 게 있어야 돼요. 같이 올릴 수 있는 게. 체력은 높은데 말이야, 쓸모 있는 게 안 나와가지고. 일단은 바위 던지기 하나 가집시다. 주포타격 이십오만 원 소모에 직선으로 바위 사출하는 거 나쁘지 않은 스킬이죠. 이거 라인 정리 꽤 도움되는 스킬입니다. 천원짜리 스킬 보고 움직일 거고, 오른쪽에 지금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오른쪽 한번 도와주기. 감속장 근데 그렇게 막 도움 많이 되진 않아. 아직은 뒤에 스킬이 없어가지고. 한번 도와주고 다시 위로 올라가긴 해야 돼. 요것만 잡고 올라가자. 오케이. 요거 한번 도와줬고요. 벌커 버리긴 버려야지. 큰 거부터 잡아줍시다. 그리고 천원짜리 고스트키 합비긴 감속장. 아니 뭐 감속장만 나와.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감속장만 나와요? 버그인가? 어. <laughs> 이러면은 일단 마나 회복해서 일단은 바위 던지기 딜 스킬로 일단 쓸 수 있으니까 일단 보고 벌컵 하나 버리는 게 맞거든요. 역천의 폭포에다가 포식전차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 하고 지식의 채 초강의 색적 그렇게 오케이 이러면 됐지. 초강의 색적 프리즘 나왔습니다. 색적 프리즘 시야가 넓어지면서 보물 나오고 감속장이 데미지 올라가죠. 일단 감속장 메타로 초반에 좀 끌고 가다가 나중에 바꿔줄게요. 그러면은 감속장 메타 이거 합동기 초강력 분광정지장 애들 느려지게 하면서 데미지가 들어가죠. 이 감속장 많아질수록 데미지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거니까 이게 엄청 좋긴 하거든요.
천 원짜리로 해가지고 하나만 더 넣으면 될 것 같고, 주변에 돌면서 가고. 이거 마조히스트 바위 던지, 바위 던지기를 그냥 감속장 가자. 요렇게 해주면은 지금 감속장 더블입니다. 감속장 더블. 여기 왜 책이 왜 이렇게 많아? 피 묻은 사랑 저거랑 저거 있네? 그러면은 블러드키랑 해가지고 하면은 좀 대박이긴 한데, 이거 저 원래는 이거 큰 거 잡기 힘들거든요? 하지만 감속장은 편하게 잡을 수 있죠. 감속장은 <laughs> 미쳤다. 개쎄요 진짜. 일단 여기 한번 와가지고 뭐 이렇게 탁 한번 밀어준 다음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잡아주고 요렇게 해준 다음에 가겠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좋다. 개꿀이랄까 감속장 메타? 일단 정리하고 일, 이 단도 잡아주자. 마조히스트도 바로 올려야겠는데? 피격 당할 일이 거의 없어요. 감속장 삼 감속장 지금. 와, 지금, 지금 몇 분인데? 육 분인데 삼 감속장? 저번에 한번 이거 각 보려고 했을 때 진짜 오래 걸렸던 거 생각하면은 굉장히 빠른 겁니다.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거 벌크업이랑 저거 두 개 버리면 되겠는데, 지금은 공격력 한번 올려주고 다음 위에 스킬 뭔지 좀 확인해 볼게요. 합동기 감속장으로 가도 쭉 가도 되지만 이번에 초월 합동기를 볼 예정이라 이천 원짜리 스킬 한번 봐봐야 되고, 계속 뺑뺑이 돌아. 이천 원 벌 때까지라. 이천 원, 이천 원 좀 오래 걸리겠는데? <laughs> 너무 큰 돈이구나 이천 원은 생각보다. 큰 거 잡아주자. 와, 근데 진짜 지우개 같은 느낌이다 이거는. 확실히 왔다 갔다 하면은 애들이 지우개처럼 지워지는 느낌. 일단 나무가 남잖아요. 공격 속도도 한번 올려줍시다. 이거 삼백 나무 사용해서 공격 속도 오십 퍼센트 올려줄 수 있죠. 공격 속도 메타를 안 갈 수도 있는데 기본 평타는 거의 매, 매번 치는 경우가 많아서 나중 가면은 지금이야 왔다 갔다 하느라 못 치지만 나중에 많이 치니까 요것만 해주고 스킬 한번 볼게요. 문크리스탈 조각, 어스케이크 마무리 일격, 그 다음에 요거 뭐냐, 돌물돌스탄 불사베기. 일단은 문크리스탈 조각이라고 해가지고 요거 좀 괜찮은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삼 분 뒤에 일 단계 능력이 행해진다. 이게 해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알아서 문크리스탈이 나오면서 합동이 볼 수 있는 거예요. 초월기. 그래서 이거 요거 하나 가지고 이거 문크 세 개 원래 모아야 되는 건데 바뀌었죠. 요거 괜찮아. 문크 조각 하나 해놓고 이번에 그럼 별부름 한번 봐볼까? 별부름 잘 못 보는 합동기 중 하나입니다. 별부름. 요거랑 갤럭티카 모아야 되는데 이거 모으기, 문크리스탈 조각 모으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좀 보기 어려운 친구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벌크업이랑 물류 아르바이트로 계속 지금 체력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보면은. 그죠? 이 체력이 올라가는 것 때문에 나중에 안정적일 거야. 굉장히.
오백 나무. 지금 여기서 천칠백이고 이천 원짜리를 지금 올릴 건 아니지. 한번 돌려보는 것도 생각해봐야겠는데? 아니면 이제 bulk up 이제 물류 아르바이트를 저거 버리긴 버려야 돼서 저걸 버리던지 하자. 오케이. 와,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좋지? <laughs> 이게 확실히 너무 좋은데? <laughs> 이게 말이 안 되게 좋네. 평화의 상징 올려보자. 아무래도 버리지 않았다 썼어야 되는데. 뭐야? 아, 취소 취소. 이거를 스킨 목록을, 아니야, 스킨 목록 안 할 거예요. 이거 페널티 능력 돌려. 김명경씨 지식의 책 환유발전기 지책 하나 가고 이천 원짜리 스킬 나중에 보면 될 것 같고. 음, 음. 재충전 마나 회복 한번 하고 이거 지책을 한번 돌려볼까? 이천육백이랑 감속장 하나를 돌린다. 그래, 감속 하나 돌려봐야겠다. 아, 야야야, 비켜봐. 고스트키 선택할 거랬네. 나무도 모르게 딜 스킬 선택했네. 고스트키 선택해도 괜찮은데. 일단은 이천 원짜리 봐야 되니까요. 좀 기다릴게요. 수리 한번 하고. 감속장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딜이 좀 안 나와요. 이거 뭉크도 지금 당장은 딜하는 스킬이 아니다 보니까요. 조금 딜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지책을 한번 돌려보긴 해야겠네. 황금열쇠 카니발라이즈. 카니발레 체력 회복하는 거 하나 넣어줄게요. 인접한 시체 획득해서 이제 피를 채우는 거죠. 그럼 이천 원 모으면은 바로 올린다고 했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뭐냐. 초차원 장벽 펜 오브 나이브즈. 너는 뭐야? 빙해전차 판다렌 파이어? 아, 이러면은 한 번 더 돌려야 되는데? 음, 카니발라이즈를 어, 폭풍지뢰를 돌려보자. Transmute, 핵융합, 흑룡, 앞점멸 장치. 앞점멸 장치랑 펜 오브 나이브즈랑 불사베기 합동기인데? 이거 세 개 올려야겠다. 감속장이랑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거를 뭐, 뭐 펜 오브 나이브즈 돌려야겠다. 펜 오브 나이브즈 올리고, 펜 오브 나이브즈 영 점 삼 초 간격으로 백 피해 철개 하나 올렸어요. 이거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세 개가 다 합동기라서 이거는 요거 먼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속장이랑 일단은 책적을 좀 늦게까지 가지고 와야 되니까 일단 두고, 이천 원짜리 Transmute를 바로 올릴 거고, 초열기 벤전스. 얘는 회피도 있어서 좋죠. 여기서 앞절멸 장치 바로 갑니다. 이것도 올려줘야 돼요. 진짜 좋은 합동기인데 이거. 딜까지 좀 잘 나오는 합동기라서 이 지금 가는 합동기가. 그리고 이동도 좀 이동기도 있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합동기가 이제 원래 대부분이 라인 클리어를 잘하면 보스를 잘 못 잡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라인 클리어도 잘하면서 보스도 잘 잡는 몇 안 되는 합동기예요. 세 개짜리. 벤전스 하나 필요하고 앞절멸 장치 하나 필요하고 여기 마지막에 불사베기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게 다 초월기 올려야 돼가지고 좀 시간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이제 문크리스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물려 아이르파이터만 버리면 되겠다. 잘 잡아줘. 십이 분이지. 천삼백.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위치 이제 이동하죠. 어, <laughs> 이렇게 이동하는 게 좀 독특한 그런 스킬이에요. 이게 사실 원하는 대로 이동하지 않는 경우 많아가지고 <laughs> 별로일 때도 많아. <laughs> 하지만 딜이 나중에 더 세진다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야 뭐야 뭐야 그 너무 많은데 애들. 감속장 해가지고 일단은 정리 쫙쫙쫙 해주고. 와 이번에 많이 왔다 애들. <gasps> 괜찮은가요? 버틸 수 있나요? 너무 많은데? 가리토스에다가 물량 이번에 좀 많이 와가지고 위험합니다. 이게 한 번씩 웨이브 좀 빅 웨이브로 한번 오거든요. 그런 거거든요. 지금 물량 오는 거 보면은. 그래서 좀 위험하고 앞절매장치에 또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초, 합동초열기 그림자 순신술 나왔습니다. 그림자 순신술 선조의 힘으로 인술 강합니다. 비레신의 쿨 타임이 절반은 감소한다. 지금 보면은 비레신 무한개도 요거죠. 요게 쿨이 감소하는 거고, 지금 보면은 왔다 갔다 하면 딜 엄청 잘하고 있죠. 따다다다다다다. 근데 이게 원하는 위치로 안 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조금 이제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려하기로 말할 수 없다. 딜도 잘 나온다. <laughs> 그래서 좋은 거고요. 일단은 여기서 삼천육백이니까 수리 좀 한번 하고. 랜능탱 방이 네 개나 있다고? 웬일이지? 요즘 랜능탱 다시 핫한가? <laughs> 어, 랜능탱 그렇게 방이 원래 많진 않은데. 일단은 요거 올려야 돼. 에테르, 다음 거 바이, 던지기, 사디스 히트 리커버리, 강철 열쇠. 어, 히트 리커버리 체력 회복하는 거라 괜찮아요. 잠깐 쓸게요. 체력 회복 좀 하고 이천 원짜리 뭔지 좀 보자. 빙의전차, 녹색용, 불의 노래. 어, 다 별로 필요 없는 능력입니다. 지금 제 입장에서는.
너 뭐였지? 색적이? 불사베기 아우토반이었고 너가 대물대산 불사베기지. 아래 걸로 일단은 요거 아래 거 있죠? 이 감속장. 아, 얘, 얘로, 얘로 저기 해야겠다. 어, 얘로 올리고 히트 리커버리. 얘로 올려서 불사베기 올려야겠네. 아래 거가 그렇게 좋은 건 없는데 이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음, 잡아라. 그림자 순신술. 자, 나온다. 불사백이 나왔습니다. 자, 도끼 검술 폭풍식 나왔어요. 그래서 초무구신패참 나오거든요. 비례신 피해 범위가 넓어지고요. 그 다음에 공격이 백 퍼센트 증가하죠. 그래가지고 이게 세 개가 합동기예요. 비례신 무한궤도 벤전스, 극기 검술 폭풍식. 그리고 감속장 놔뒀습니다. 적 느려지게 하는 거니까 초강력 색적은 이제 보물 찾는 거밖에 이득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놔뒀고 이동하면서 때려줘. 이거 그러면은 감속장을 돌려볼 거고, 이 문크 나왔거든요. 자원소모 초월기로 갈 수 있는 그런 친구죠. 이거 지금 가려면은 저거 나와야 돼. 그 갤럭티카 나와야지 합동기 가거든. 일단은 한번 보자. 갤럭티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보고. 요거 역병 타이탄 이, 이런 아까 말했죠. 보스도 잘 잡는 스킬이라고. 잡아줄게요. 이렇게 계속 이동하면서 하면은 딜이 얘한테 계속 타타타탁 터지면은 딜이 좀 잘 나옵니다. 근데 얘한테 잘 안 터지네. <laughs> 무빙만 엄청 하면서. 일단은 다음 것도 올리긴 올려야 되거든. 타이탄 진짜 세구나 얘. 거의 안 죽는구나. 감속장을 돌려야 돼. 오백 나무 됐을 때 돌리고. 아, 이거 그냥 올리자. 뭉크 초열기 스타폴로 올릴게요. 이것도 영 점 이 초 백이십오 회 이거 좋은 거거든요. 딜이 안 나올 수밖에 없지. 초열기를 안 가지고 있으니까. 그쵸? 일단은 스타폴 하나 올리겠습니다. 갤럭티카 노려보자. 오랜만에 갤럭티카 갈만하지. 돌리고 트랜스 드래곤 에고. 이거는 생명에서 갤럭티카 와 바로 나왔어요. 미쳤어요. 갤럭티카 바로 나온다고? 미쳤는데 운이? 어. 이거 일단 바로 갤럭티카 스피어 올리겠습니다. 바로 필요한 거였는데 바로 나왔습니다. 은하 올라가면은 지금 바로 이제 이렇게 떨어지지. 지금 보면은 별부름이 나왔습니다. 적을 인자배들 끌어다녀 적을 타격한다. 이게 별이 이제 떨어지잖아요, 위성이. 그래서 이게 데미지가 엄청 좋거든요. 이게 좋은 스킬이고. 우리 건물은 다 날린 거지? 음. 감염자 불황 모두 제거했으니까 이렇게 자, 라인만 잘 막아주면 되겠네요.
사천팔백에다가 히트 리커버리 건드릴 거 없고, 여기서 이거를 일단 히트 리커버리는 그냥 써도 되는 스킬이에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일단은 두 개요. 근데 여기서 이게 초 스타폴이랑 은하랑 해가지고 합동기 나오는 게 있었나? 아니지, 네 개짜리지 그거 합동기. 그 타이탄 나오는 거 있는데 그게 아마 합동기 네 개짜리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금은 안 될 것 같고, 이미 합동기 세 개짜리랑 두 개짜리 해놓고 있으니까 이게 두 개 연결돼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그 골렘이 아마 합동기 네 개짜리일 거예요. 그 두 개 하고 두 개가 더 해야 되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나중에 더 늘려야 되는? 그런 거라서. 그래서 안 된다. 음. 음. 나 마지막 거가 음, 일단은 내구도 한번 올리고 히트 리커버리를 황금 열쇠, 문크리탈 날벽전차 어스케이크. 지금 합동기 지금 더 들어갈 거는 딱히 없어서 또 돌려보겠습니다. 드라큘라 오크크리기탐, 평균의 우수, 뱀파이어 터치, 불의 노래, 아워토바, 나머지 농력 모두 리로라기, 지식의 책, 책 나쁘지 않죠? 핵융합 전차, 흑룡사혈술, 청룡사혈술, 그림자 순신술, Vampiric Touch. 요것도 체력이 늘어나죠. Vampiric Touch. 체력 부족할 때 영 점 영 이십오 하고 체력 흡수합니다. 칠천백이고 삼 분만 더 버티면 되거든요. 다른 분들 어떻게 하는지 구경 좀 해볼까요? 초거대. 어, 이게 그거다. 지금 보면은 여기 요거 나오죠. 금강석 거신. 지금 이게 합동기 뭐냐면은 금강석 거신 공방이거든요. 이게 스타폴 있지. 어, 갤럭티카가 안 나왔구나. 이게 이 형이 이제 갤럭티카 나오면은 이게 훨씬 더 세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형이 나오면은 볼 수 있으니까 제가 파, 빨강형한테 몰아줄게요. 왜냐면은 빨강형이 나오면은 음, 보실 수 있죠. 저 지금 보면 얘가 지금 골렘이 나오는 게 금강석 거신이잖아요. 지금 요거랑 고대 거신 차원문이랑 그 다음에 어디 있어? 금강불개 아닌데? 어, 이 형 왜 이렇게 부족해? 잠깐만.
스타폴이랑 이거네? 어? 어? 이것만 해도 저거 나와? 아, 금강불개 맞아요? 내구도 이거야? 이합동기라고? 이게 무슨 합, 이름이 뭐였죠 원래? 저게? 기본이? 아래 거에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음, 이거 두 개 합동기에다가 스타폴이라고? 이 형 근데 안 올리실 것 같은데? 내가 나무 몰아줬는데 안 바꾸셔. 아, 별부랑 인베 바뀌는 거라고? 아, 확인 확인 확인. 음, 음, 음. 무작위 최상급. 나무 계속 지원해봐. 아, 고렇게라는 거구나. 그러니까 갤럭티카가 없어도 여기 나오면은 저렇게 나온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 이거까지 나오면은 갤럭티카까지 나오면은 이게 임페로 변한다는 거예요? 만 천 원에다가. 아, 진짜 어, 모으기 어려운 합동기구나 저것도. 이 세 개짜리보다는 네 개 모으는 게 훨씬 더 어렵죠. 헌신의 열강, 섀도우 오브, 녹색용 사역 스레스, 스톰포드, 삼중가시 탐막, 저주기 포신, 바다거북전차. 아, 이거, 이거 가, 바다거북전차랑 잘 어울리겠다 생각해보니까. 체력을 잃으면 일 초 간격으로 인접한 적들을 밀어 오십 피를 입힌다. 요거. 근데 체력을 잃으면이라서 체력을 잘 안 잃으려나? 이게 원래 튕겨내니까 잘 어울릴 것 같긴 하거든요. 애들 막 밀어내면서. 제 생각에는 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바다 거북 전차. 일단은 근데 끝났어요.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오랜만에 진짜 이거 그림자 순신술 되게 좋죠. 초무구 신패참이랑 그 다음에 별부름까지 하면서 클리어했네요. 자요, 승리!